초록강 꼬마 비버.
반짝이는 햇살과 푸른 물결, 상쾌한 공기. 여기는 비버들이 사는 초록강이에요. 강가에는 비버들의 집을 지을 나무들도 있고 맛있는 먹이도 많이 있지요. 꼬마 비버 꼬비는 초록강을 정말 좋아했어요. 비버들만 초록강을 좋아하는 건 아니었어요. 사람들도 부릉부릉 자동차를 몰고 와서는 강가에서 음식을 해먹고 헤엄을 치고 그물을 던져 물고기를 잡았지요. 얼마 되지 않아 초록강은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로 더러워졌어요.
이건 뭐지? 예쁘게 생겼네. 아! 유리 조각은 조심해야 해. 아빠가 유리 조각에 베어서 피가 났었어. 이건 또 뭘까? 꼬리에 감겨 헤엄을 못 치겠어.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 비버들은 회의를 열었어요.
물속까지 쓰레기 투성이에요. 쓰레기를 치우든지 이사를 가든지 합시다. 쓰레기를 언제 다 치워요? 그냥 이사를 가요.
꼬비의 생각은 달랐어요.
안 돼요. 초록강은 우리의 고향이에요.
하지만 아무도 꼬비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 다음날 꼬비는 아침 일찍 일어나 강가로 갔어요. 그러고는 쓰레기를 모아 어디론가 가져갔지요. 해님이 머리 위에 떠있는 한낮에도 올빼미가 훨훨 날아다니는 늦은 밤에도
끙끙 영차 어영차. 꼬비 좀 봐. 너무 지저분해. 고약한 냄새까지 난다니까.
친구들은 꼬비가 이상해졌다며 수군거렸어요. 꼬마 비버들이 이빨로 나무를 갉아 튼튼한 집을 만드는 연습을 하는 동안 꼬비는 쓰레기만 갖고 놀았어요. 몇 주 동안 어른 비버들은 열심히 이사갈 준비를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비버들은 뭔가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
어라? 쓰레기가 줄어들었어. 맞아, 초록강이 깨끗해졌어.
그렇다고 해서 비버들이 이사갈 생각을 그만둔 건 아니었어요. 꼬비의 친구들도 초록강이 점점 깨끗해지는 걸 눈치챘어요.
아마 꼬비가 쓰레기를 가져갔기 때문일 거야. 도대체 뭘 하는 건지 몰래 따라가 보자.
살금살금 찰바닥 찰바닥 조심조심 찰바닥 찰바닥. 꼬비는 초록강 어귀에 닿자 쓰레기를 가지고 풀숲으로 들어갔어요. 풀숲에는 꼬비가 모아둔 쓰레기가 차곡차곡 쌓여 있었어요. 깨끗이 닦고 말려서 냄새도 나지 않았지요.
꼬비야! 아, 언제 따라왔지? 헤헤. 이렇게 쓰레기를 모아서 뭘 하려고. 쓰레기를 치우면 초록강도 살릴 수 있고 더 멋진 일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줄 거야.
친구들은 꼬비의 생각에 감동했어요.
우리도 도울게.
우리도 도울게.
꼬비는 친구들에게 자기가 하려는 일이 무엇인지 들려주었어요. 꼬마 비버들은 생각을 모아 더 좋은 계획을 짰고 힘을 모아 더 많은 쓰레기를 모았지요. 이번에는 어른 비버들도 눈치를 채고 살금살금 찰바당 찰바당 조심조심 찰바당 찰바당 꼬마 비버들을 뒤따라갔어요.
뚝딱뚝딱 쿵쾅쿵쾅.
꼬마 비버들이 쓰레기로 멋진 놀이터를 만들었네요.
이건 빙글빙글 그네. 이건 통통 쭈룩 미끄럼틀. 이건 반짝대롱 철봉. 이건 찰랑딩동 악기.
놀이터를 본 어른 비버들은 몹시 부끄러웠어요.
꼬비야, 그리고 얘들아, 너희가 초록강을 아름답게 바꾸고 우리 생각도 바꾸어 주었구나. 고맙다.
비버들은 다시는 초록강을 잃지 말자고 다짐했어요.
이렇게 멋진 놀이터가 있는 강은 세상에 하나뿐이거든요.